방송과 와이티엔, 연합, 연합뉴스티비로 방송될 예정입니다.
경기 침체가 시작되고 일 퍼센트대 저성장 취지에서 현행 선거법을 고쳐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 헌법 개정 특위에다가 다섯 개 명의 공조사를 통해서 이 전문가 조사 등을 거쳐서 국민 여러분, 새해는 우리 정치를 새롭게 하는 창신의 해가 돼야 합니다. 정치가 갈등을 해결하기는커녕 갈등을 만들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진영정치, 팬덤 정치로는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능력 있는 민주주의를 이뤄내야 나라와 국민이 새로운 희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거대한 방향 전환을 해야 합니다. 내년 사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가 열립니다. 다가오는 총선을 진영정치, 팬덤정치를 종식하는 일대 전환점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승자 독식의 선거제도와 정치관계법부터 전면적으로 정비해야 합니다. 이십이 대 총선 선거구 획정 법정 시한이 딱 세 달 남았습니다. 늦어도 사월 십일까지 지역구 의원 정수 선거구를 모두 확정하기로 법에 못 박아 놓은 것입니다. 사실 선거구 획정 지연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십 대 총선, 이십일 대 총선 모두 총선 한 달 전에야 선거구를 확정했습니다. 심각한 병폐입니다. 국회부터 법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국회는 지난 예산안 처리 과정에서도 작은 차이에 얽매여서 법정 시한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후과가 적지 않습니다. 국회가 법정 시한 안에 예산을 처리하지 못하는 바람에 전국의 모든 지방자치단체도 줄줄이 예산안 확정을 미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제와 민생 안정이 어느 때보다도 화급한데 금쪽 같은 한 달을 허비한 것입니다. 지킬 수 없는 일이라면 법으로 정하지 말아야 하고 법으로 정했으면 하늘이 두 쪽 나도 지켜야 합니다. 국회의장은 이런 국회의 탈법적 관행을 더 이상 두고 보지 않을 작정입니다. 이번 선거구 획정부터 관행적으로 법을 어기는 국회의 오랜 악습과 결별합시다. 집중적인 토론, 국민 참여, 신속한 결론이 필요합니다. 국회의장은 이를 위해 국회가 공론으로 선거법을 개정하는 방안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선거제도에 관한 전문가 자문을 거쳐서 조속히 복수의 개정안을 만들고 이를 국회 전원위원회에 회부해 집중적으로 심의 의결하는 방안입니다.
전원위원회는 매주 이 회 이상 집중 토론을 진행하고 국민 공론조사와 국회방송 생중계를 통해서 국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집중 심의를 통해 삼월 안에 선거법 개정을 끝냅시다. 국민 여러분, 선거법 개정과 함께 여야가 힘을 모아 개헌에 착수해야 합니다. 승자 독식을 기본으로 설계한 지금의 정치제도를 협력의 정치제도로 바꾸기 위해 국민 통합형 개헌 논의에 착수합시다. 행정부의 집중된 권한을 분산해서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의 입법권을 강화해야 합니다. 감사원의 회계검사 권한 역시 국회로 이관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회의장은 여야 합의를 거쳐 국회 헌법개정특별위원회를 출범시키겠습니다. 개헌특위가 발족하면 산하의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서 국민 참여형 개헌에 본격 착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론화위원회는 개헌특위가 요청하는 쟁점 사항에 대해서 여론조사와 국민 공론조사를 체계적으로 실시해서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내겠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국민 통합형 개헌을 이뤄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개헌 과정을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는 법률에 근거해서 개헌을 추진해야 합니다. 관련 내용을 담은 헌법 개정 절차법을 시급히 제정해서 국민 여러분께 개헌 일정표를 소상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올 한 해 쉽지 않은 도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되 희망과 용기를 잃지 맙시다. 대한민국은 위기에 강한 나라입니다. 새해에는 우리 국민 모두가 뜻한 바를 이룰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